안녕하십니까, 컴빛입니다. 이번 영상은 DDD 테마로 duel하는 영상입니다. DDD를 사용하는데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길 바랍니다. 제가 사용한 deck 레시피입니다. 개인 취향이겠지만 성공 안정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토마스를 사용합니다. 이제 플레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너에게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겠지. 그럼 어디 한번 볼까? 너의 진짜 duel을.
이 duel 이기자, 유마!
당연히 그래야지. 나하고 아스트랄이 힘을 합하면 가능성은 끝이 없다고. Duel!
Duel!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제대로 말이지. 나의 턴! 그렇다면 나도 너에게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겠지. Pendulum Scale을 세팅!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모든 왕을 지배하는 초월신! 카드를 덮어두겠다. Turn end!
가자! 내 턴이다. Draw!
가라, 유마!
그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세트!
그걸로 된 거야.
카드를 세트!
그걸로 된 거야.
카드를 세트!
그걸로 된 거야.
Turn end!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제대로 말이지. 나의 턴! Draw! DD 마도현자 케플러의 Pendulum 효과 발동! DD 마도현자 케플러! DD 마도현자 케플러의 몬스터 효과 발동!
유마! 나도 알아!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지속마법 지옥문의 계약서를 발동!
글쎄, 과연 그럴까?
Reverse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아니! 지속마법 마신왕의 계약서를 발동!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내 영혼을 흔드는 위대한 힘이여, 이 몸에 깃들어 어둠을 찢어버리고 새로운 빛이 되어라! Pendulum 소환! 어서 나와라! 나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여! 모든 왕을 지배하는 초월신! 난 이그제큐티브 태무진의 효과 발동!
글쎄, 과연 그럴까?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난 이그제큐티브 태무진의 효과 발동!
꼼짝도 할 수 없었어. 이래서 듀얼 챔피언이 될 수 있겠냐고!
프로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자다. 네가 그에 어울린다고 내가 인정하지 않는 한 넌 이길 수 없어.
이런 거 굉장히 잘해.
똑똑히 봐라. 이게 바로 내가 그리는 최강의 포트폴리오다. Duelist로서 더 높은 곳을 노린다면 일단은 먼저 나부터 뛰어넘어라.
어, 왠지 긴장되는데?
Duel! 나의 턴! 그렇다면 나도 너에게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겠지. Pendulum Scale을 세팅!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모든 왕을 지배하는 초월신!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두겠다. Turn end!
나의 턴이야! Draw! Pendulum Scale을 세팅! Pendulum 효과 발동! 야! 야! Pendulum Scale을 세팅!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좋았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석! 장착 마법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제대로 말이지. 나의 턴! Draw! 디디 마도현자 케플러의 Pendulum 효과 발동!
해서 석곡 마법 발동! 내 영혼을 흔드는 위대한 힘이여, 이 몸에 깃들어 어둠을 찢어버리고 새로운 빛이 되어라! Pendulum 소환! 어서 나와라! 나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여! 모든 왕을 지배하는 초월신 DDD 사위왕 헬 아마게돈의 pendulum 효과 발동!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사위왕 헬 아마게돈으로 공격!
아, 아이.
Turn end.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
간다! 나의 턴! Draw! Pendulum 효과 발동! 야! 야! 도저히 이길 방법을 찾지 못하겠어. Turn end!
이게 내 진짜 실력인가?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닌 것 같은데. 나의 턴! Draw! DD 마도현자 케플러의 pendulum 효과 발동! DD 마도현자 케플러! DD 마도현자 케플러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마법 지옥문의 계약서를 발동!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내 영혼을 흔드는 위대한 힘이여, 이 몸에 깃들어 어둠을 찢어버리고 새로운 빛이 되어라! Pendulum 소환! 어서 나와라! 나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여! DDD 제패왕 카이젤! DDD 제패왕 카이젤의 효과 발동! DDD 사위왕 헬 아마게돈의 pendulum 효과 발동! DDD 제패왕 카이젤의 효과 발동! 배틀이다! 공격해! 몬스터로 공격! 제패왕 카이젤로 공격!
야! 하, 한 번도 잘 풀리지 않았어.
아무리 강한 의지로 진화해도 duel에서는 못 이겨.
그렇다면 나도 너에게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겠지. Duelist로서 더 높은 곳을 노린다면 일단은 먼저 나부터 뛰어넘어라.
<laughs> 어둠은 굶주려 있어.
Duel!
Duel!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제대로 말이지. 나의 턴! DD 마도 현자 케플러! DD 마도 현자 케플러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마법 지옥문의 계약서를 발동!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똑똑히 봐라. 이게 바로 내가 그리는 최강의 포트폴리오다! 내 영혼을 흔드는 위대한 힘이여, 이 몸에 깃들어 어둠을 찢어버리고 새로운 빛이 되어라! 펜듈럼 소환! 어서 나와라! 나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여! 모든 왕을 지배하는 초월신! DD 마도현자 토마스! DD 마도현자 토마스의 몬스터 효과 발동! DDD 괴치왕 어비스 라그나로크! 보여주겠다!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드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다. Turn end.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
내가 할 차례다. Draw한다. 배틀! 내 차례는 끝났어.
나의 턴! Draw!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과연
카드를 세트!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DD 마도현자 토마스의 pendulum 효과 발동! 배틀이다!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구나. Direct attack!
천하인 내가 졌다고?
실제 전투에서는 어설픈 마무리가 목숨을 빼앗는다는 걸 명심해라.